왜 껐던 거예요? 도대체 왜 껐어요?
와!
오, 오, 완전, 아이씨, 어마어마하다.
여기 지나서 가는 거죠?
네, 이제 저 바다 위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요? 안 내리는 거죠?
여기 유달산 정류장이야. 내려서 구경하고 다시 타도 되는데 그냥 우리는 안 내리고 그냥 가는 거야. 여기서 내려서 중간 지점인데 내려도 되고 안 내려도 돼. 근데 여기서 내리면 대기줄이 너무 많아서 힘들대. 그러니까 끝까지 쭉 가는 거야. 오다가 여기서 내려서 구경하고 가든가 아니면 그냥 가자 우리는. 유달산 보면 뭐해? 뭐 한 번 두 번 온 것도 아니고.
우리 앞에 아까 타셨던 것도.
여기 유달산 구경하라고. 저 위에 팔각정이랑.
내려갈게요.
이제 바다로 가요.
바다로
바다로. 오,
갑니다.
오, 오, 진짜
우!
대박이다. 우와, 저 바위산 봐.
우와.
영암 월출산 가면 저건 바위도 아니야. 동네 영암 전체가 다 바위야. 악산 중에 악산이라 그러지. 꼭대기 봉우리가 일곱 개인가 있어. 거길 나 일곱 번인가 올라갔는데. 안녕, 안녕.
짱이다.
짱이야?
좋지?
올 때도 그냥 한 번에 오면 안 돼요, 하이패스로?
그냥 가자.
네.
내리지 말고. 뭐 저기 걸어서 올라가면 뭐해. 다리 아프고 무릎 아파 죽겠는데. 어때? 내 말, 내 말 듣길 잘했죠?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목포에 오면 여기는 꼭 와봐야 돼. 좀 이따 갓바위도 보여줄게.
네.
가까워.
와, 저 배. 잘 보이나?
내가 그 터미널 행남자기 앞에서 아우 어렸을 때 뭐 네 살 다섯 살 때 신장로 건네는 법, 그 사 차선 도로 건네는 법 진짜 엄청 무섭게 혼나면서 배웠다. 도로가라 위험하니까.
멋지다. 스냅 사진은 시안이가 전담으로 찍어. 막 여기저기.
네.
저 뒤에 케이블 쭉 나열돼 있는 것도 이쁘다. 야, 이 바닥이 뻥 뚫려서 너무 좋잖아.
네.
이거 타야 돼. 좀 오래 기다리더라도. 기다리기 싫어서 빨간 거 타는데 지금 바닥이 안 보여. 가격 차이 얼마 나지도 않는데. 이야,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우와.
여보.
네? 손이 보여야지.
손이?
그럼요, 손이 보여야지. 음, 음, 좀
시안.
바다가 보이게 찍어야지.
네.
이야, 저 끝에, 우와, 저 끝에 저 멋있다. 저, 저쪽 이쪽 뭐 사방팔방이 그냥 아주. 여기가 다도해래요, 다도해. 섬이 많아서 다도해인가?
공중 산책.
음, 멋지네. 오, 갑자기 빨라졌어. 아,
어, 빨라진 이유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내리막길이야. 와.
멋지다.
야, 눈을 어, 눈을 어디에다 둬야 될지를 모르겠다.
시연아, 시연아, 이렇게 찍어봐. 아빠를 저 같이 올라오는 거 어때?
오, 저 바다 밑에 낚시하는 거 봐.
예쁘잖아. 와,
저기 지금 낚시하고 있어. 발밑이 바다야. 야, 아찔하네. 시안이 신나겠다. 음, 목포 주변은 다 한눈에 보이네. 참.
목포가 이렇게 바다였군요.
예. 영화에도 나왔잖아요. 목포는 항구다. <laughs> 응?
아빠, 바다 에메랄드 색깔이에요.
어. 그러네. 깊은가 보다. 바닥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laughs>
깊어요, 깊어요.
배가 많이 다니네.
여기 수상스키 타면 기가 막히겠다.
그러게. 야, 근데 햇빛 쫙 나는 오후에는 정말 미치게 뜨겁겠다. 여기 완전 온실일 거 아니야.
바람 이렇게 부니까 안 덥죠? 이게 이거 뭐야?
<laughs> 네.
사랑해요. 고마워요.
네.
어, 우리 또 가면서 이만큼 더 타는 거잖아요.
그렇지, 이만큼 또 타는 거지.
음.
저기서 이제 또 내려서 대기 시간이 좀 있을걸?
저기서 내리라 그랬지?
무조건 내려야지.
응.
왜요?
저기서 우리가 안 내리면 저기서 계속 기다리는 사람 계속 케이블카로 보내고 언제까지 기다려?
그러네.
아니 우리 그냥 바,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논스톱으로 가자 그러면 깝깝하지. 아, 다 깝깝하다 야. 왜 멈춰보려고요? 아이, 아쉽다.